자, 이제 세 번째 사연 제가 이제 들려드릴 건데 포르투예요.
포르투면은 에프씨 포르투가 생각나네요, 형님.
오, 포르투갈.
축구팀. 네, 포르투갈.
네.
포르투갈. 하지만 포르투는 수도가 아니에요.
그럼 뭐죠?
포르투갈의 수도는 리스본이죠. 카노 씨, 그러면은 포르투는 어느 나라 도시인지 아세요?
포르투갈?
역시 똑똑하네요.
예?
경진 씨 보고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포르투갈의 수도는 리스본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laughs> 어.
<laughs>
포르투 어떤 사연일까요? 저는 이런 사연 되게 처음이에요. 포르투 해외 사연인가요?
그러게. 어, 해외 사연이네. 뭔가 약간 근데 좀 무서울 것 같은데.
음, 제가 여다말님 사연입니다. 며칠 전 포르투갈 여행을 다닐 때 있었던 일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포르투갈 중에서도 포르투라는 도시를 여행할 때 일이에요. 부부 동반으로 다녀온 여행이었습니다. 여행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죠. 숙소를 정해야 했는데 우리 부부는 그래도 이름값이 좀 나가는 호텔로 예약했습니다. 세계 곳곳에 있는 이름만 대면 알만한 나름 유명한 호텔이었어요. 우리 부부가 배정받은 호실은 칠백십칠 호실이었는데 여기서 경험한 일입니다. 호텔은 명성에 걸맞게 도시 안에 인접해 있어 접근성도 좋고 직원도 친절했어요. 객실도 쾌적하고 깨끗해 뭐 하나 흠잡을 구석이 없었죠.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우리 부부는 부부지만 이렇게 여행 갈 때는 트윈 침대를 이용했어요. 보통 남편은 출입문 쪽, 저는 창가 쪽 침대를 이용했죠. 여행하느라 피곤했는지 체크인 하자마자 씻고 곧바로 뻗었습니다. 깊게 잠들면 꿈도 안 꾼다고 하던데 정말 사실이었어요. 기절했다가 깬 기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푹 자고 일어난 느낌에 아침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 고작 새벽 한 시밖에 안 된 시간이었어요. 불현듯 남편은 잘 자고 있나 고개가 저절로 남편을 향해 돌아갔습니다. 우리 부부는 중간에 화장실을 자주 들락거리기 때문에 화장실 불을 켜두고 자는 습관이 있었어요. 열린 화장실 불빛에 힘입어 검은 사람의 형상이 보이는 거예요. 검은 형체는 핸드폰으로 남편 사진을 찍는 모양이었어요. 그 외 핸드폰 가로 모드로 사진 찍듯이 말이에요. 검은 형체의 모습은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키가 매우 컸고 보통 체형이었습니다. 검정 바람막이에 검정 바지까지 입어 도둑이나 몰래 도촬하는 남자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숨죽이고 삼십 초 정도 지켜보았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눈도 어둠에 적응해 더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손가락으로 네모를 그려 그 안에 남편의 얼굴을 넣은 듯한 행동이었어요. 쉽게 설명하자면 손흥민 선수가 찰칵 세레머니를 할 때 쓰는 그 손동작을 했습니다. 더는 안 되겠다고 판단해 급히 남편을 깨웠습니다. 남편아! 도, 도둑이야! 도둑이야! 일어나! 마음 같아선 남편의 어깨를 흔들며 깨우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침대 간 사이가 멀어 허공에서 팔만 의미 없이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검은 형체가 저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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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히려 검은 형체가 뭔가 오해를 하고 있다는 듯이 막 양손을 흔들더라고요. 얼굴을 정확히 봤는데 전형적인 이십 대 젊은 서양인 남자 얼굴이었습니다. 짧은 헤어스타일이기도 해서 딱 봐도 남자였어요. 뭐지? 도둑이 아니라는 뜻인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몰래 침입한 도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속으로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뭐야.
그 순간 마침 남편도 잠에서 깼어요. 남편도 깼겠다. 마침 너 잘 걸렸다 생각해 냉큼 협탁에 있는 불을 켰습니다. 그런데 불을 켜자마자 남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어요. 분명 얼굴도 보고 했는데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도둑인 줄만 알았는데 귀신이었다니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뭐야, 무슨 일인데?
어? 아니야. 아무것도. 혼란스럽기도 하고 제가 정말 잘못 본 거일 수도 있으니 날이 밝으면 말해주자 생각하고 남편을 다시 재웠습니다. 혹시나 문이 잘 잠겼나 두 번 세 번 확인한 후에 다시 저도 침대에 누웠어요. 얼마나 잤을까 시계를 확인하니 새벽 세 시 이십 분이었습니다. 그런 일을 겪고 나니 좀처럼 잠이 잘 오지 않더군요. 화장실에라도 가야겠다 싶어 자리에 일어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화장실 불은 켜두어 화장실을 찾기란 누워서 떡먹기였어요. 방 안은 아주 깜깜한데 화장실만 밝으니 화장실이 마치 다른 차원으로 향하는 문 같았습니다. 밝은 빛을 내뿜는 화장실을 향해 저는 걸어갔죠. 그런데 화장실로 막 발을 들이미는 순간 오른쪽에서 시선이 느껴졌어요. 그래요. 아까 봤던 남자 귀신이 서 있던 그곳에서 말입니다. 왠지 모르게 갑자기 등줄기에 서늘함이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무시할 수 없는 시선감에 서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Hello.
어떤 중년의 여자 귀신이 씩 웃으며 제게 인사를 건넸어요. 전형적인 서양의 살집 있는 아줌마 모습이었습니다. 으아!
저는 너무 깜짝 놀라 비명을 지르며 뒤로 나자빠졌어요. 그러면서 금속으로 된 가구에 머리를 부딪혔습니다. 하지만 너무 놀라는 상태라 아프다는 걸 전혀 인지하지 못했어요. 정신을 차리고 부딪힌 곳을 만져보니 손에 피가 묻어 나왔습니다. 다시 귀신이 있던 곳을 확인해 봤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어요. 사십오 년 평생 처음 겪는 일이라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저는 예민하고 조심성 많은 스타일이에요. 오늘 겪은 이 일들이 정말 귀신일까? 아니면 내 망상일까? 수십 번 속으로 질문하고 생각하다 보니 날이 밝았어요. 오랜 여행으로 인해 지쳐서 헛것을 봤다 단정 지으려던 순간 저는 또 보고야 말았습니다. 남편과 벽장 사이로 귀신 셋이 차례대로 지나가는 광경을요. 이전에 봤던 젊은 남자와 중년 여성의 귀신은 아니었고 처음 보는 귀신 셋이 여자, 남자, 여자 순으로 차례대로 나타났다 또 차례대로 벽을 통과해 사라졌어요. 영화 해리포터에 나오는 것처럼 말 그대로 벽을 통과해 사라진 겁니다. 가위에 눌린 것도 아니었고 그냥 보였어요. 귀신의 옷 스타일도 또렷이 기억할 정도로 선명하게 말이에요. 한국에서도 보지 못했던 귀신을 이 멀리 포르투갈에서 보게 될 줄이야 싶습니다. 이후로 쉽게 잠이 들 수 없었고 그대로 뜬 눈으로 버티다 체크아웃 했습니다. 남편도 중간에 제가 한번 깨운 탓인지 푹 잤는데도 많이 피곤해 보였어요.
아우, 왜 이리 피곤하지? 머린 괜찮아? 어쩌다 그랬어. 그러게 조심 좀 하지.
저는 새벽에 있었던 일을 말해주려다 꾹 참았습니다. 겁 많은 남편이 들으면 분명 기겁을 할 게 뻔했으니까요.
아, 맞다, 여보. <laughs> 나 오늘 이상한 꿈 꿨다. 누가 자는데 자꾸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그것도 오른쪽에서만. 신기하지?
그 아내분만 본 줄 알았는데 남편도 느낀 거잖아요, 결국은.
그니까
네.
음.
뭐 해외 가면은 진짜 대놓고 보여주나?
음, 여러 귀신이 나온 거 보면은 뭔가 좀 뭐랄까요? 뭐 귀신 아파트, 뭐 귀신 숙소 이런 데 있었던 거 아닐까요? 좀 괴담이 있는?
그런 네, 그런 게 해외에는 되게 많아요.
유명한 귀신 호텔인가 봐요. 많아요.
예, 예, 예.
예.
네.
어.
오히려 귀신들한테 이름 붙여주고 거기 여기 귀신의 집이라고 하면서 뭐, 뭐 술 먹다가 그 귀신 만나면 뭐
어, 맞아요.
음.
북치는 귀신의 뭐 존 다 붙여놨더라고요.
예. 내 귀신
되게 신기해요.
음.
호텔에 그렇게
예.
북존.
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유명한 데가.
음, 근데 저는 이런 게 우리나라에도 약간 좀 무조건 부정하는 게 아니라 좀 뭔가 랜드마크 형식으로 관광지처럼 만드는 것도 좋지 않나?
네.
해외는 너무 그런 게 잘 돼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찾아온다
음,
예,
하더라고요.
음.
그니까요. 그리고 또
그 되게 리얼하게 막 되게 또 무섭게 일부러 하지 않아요?
그니까요. 그게 그냥 이제 여기서 지나다 보면은 북치는 귀신이 지나가.
네. 네.
음.
그, 그 친구의 이름은 뭐뭐니까 말 한번 걸어봐. 뭐 이런 좀 그런 문화가 있더라고요. 서양 같은 경우는.
음.
그리고 그걸로 돈을 벌고 진짜 마을 잔, 전체가 그래요. 마을 전체가.
상업으로 쓰는구나.
네네네. 물론 귀신이 진짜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뭐 그렇게 해서 관광객 유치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좀 뭐 세계적으로 제일 뭐 이런 귀신에 대해서 좀 그래도 좀 굉장히 지금 뜨겁게 관심 있는 나라들은 뭐 일본이나 이런 데 말고 또, 또 있나요?
일본도 지금은 이제 약간 좀 한풀 꺾인 부분이고요.
좀, 아, 그래요? 어.
네.
지금 보면 동남아 쪽이 슬슬 이제 관심을 갖고 있어요.
아,
동남아가 지금 우리나라 예전에 천구백구십 년 후반대 혹은 이천 년대 그 느낌이거든요.
음,
시민의식이 그렇다는
예.
음,
거죠.
지금 게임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무서운 거 되게 좋아하고 막 이럴 때예요.
아,
이제 딱 뒤늦게 그렇게 하는
예, 그쵸, 그쵸, 그쵸.
음, 이제 시작이구나.
거구나.
예.
또 젊은 남자 귀신은 왜 카메라로 찍듯이 남편에게 그런 포즈를 취했는 걸까요?
왜 뱀이 잡아먹기 전에 계속 사이즈를 잰다
음,
네, 이걸로 사야 된다고요?
그러잖아요. 아마 이렇게 딱 하면서
음, 집어넣으려고 그랬나?
맞아, 손흥민 포즈라고 했으니까 눈도 한쪽 감아서 쟀을 거 아니야.
응.
이렇게 해보니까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예. 왜죠, 형님?
뱅진이 얼굴이 한 고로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예.
나는 그럼 타겟이 안 되는 거야.
음, 아마 뭔가 조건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아,
자, 오늘도 사연을 모두 읽어보았습니다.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오랜만에 남자 성우님이 자리를 해주셨는데 그래서 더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정말 그랬어요, 진짜.
음, 네.
전 한 번 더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지금 성, 성우님 너무 재밌으셔가지고.
아, 맞아.
예.
음,
아, 아, 근데 뭐
재치 있으셔.
예.
첫 번째 거 말고 너무 조용했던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저.
어우, 아닙니다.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현경수님 오늘 출연해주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저 우리, 우리 윤시원의 공포 라디오 우리 팬 여러분들, 아, 제가 이제 뭐 공포와 너무 별 연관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온 것 같아서 섭외 제안을 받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이렇게 좀 촬영을 하다 보니 제가 의외로 뭐 몬스터 호텔, 요괴워치, 뭐 다양한 그런 공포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작품의 출연도 많았고, 또 막 그 사연을 읽다 보니 옛날 어린 시절에 막 정말 후레쉬를 들고 다녔던 그 시골길에 깜깜했던 것들, 더 어두웠던 그 강원도 군대 생활에 그 깜깜했던 그 귀신 이야기들 들었던 것도 막 떠오르고 그래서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편안하고 즐겁고 공포의 컨텐츠의 하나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즐거웠습니다.
아, 오늘 현경수님이 원래라면 수업 일정 때문에 저희 녹화랑 시간이 안 맞을
어.
아, 맞습니다.
오.
뻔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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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오늘 딱 하루 시간이 비어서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흔쾌히 나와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예. 네.
이런 미담은 꼭 말씀드리는 게 맞다고 해서 마침 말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오.
네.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럼 우리 현경수님 마지막으로 현경수님을 좋아하시고 열렬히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에게 감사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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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어, 이제 이게 영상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올 칠월 달에 명탐정 코난 극장판에서 제가 맡았던 캐릭터가 있는데요.
오!
어, 굉장히 비중 있는
오.
오!
역할로 등장을 합니다.
오, 저, 그렇, 그렇다는 건!
네. 아무튼 명탐정 코난 극장판 칠월 정도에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때 여러분들이 그 극장에서, 아, 제가 어떤 역할로 나오게 될지 여러분들 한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와.
네.
이야.
내가 볼 때는 이게 베일에 쌓인 사람일 가능성이 너무 커.
네.
음.
두목 역할로 나오시나?
네?
두목님이 다시 나오시는 거예요?
어, 왠지 주연 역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코난!
네.
권한군.
어디든 똑같은 목소리로. <laughs> 네.
어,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여러분들의 무서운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무서운 경험을 하셨거나 알고 계신다면 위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메일 주소가 보이실 거예요. 이 주소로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음.
윤시원 팬카페 또는 디스코드에 남길 수 있으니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